안녕하세요, 뭉클라쓰의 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밍이 작가님과 함께 프로크리에이트를 이용해서 간단한 인물 일러스트를 그려볼게요. 먼저 기본 육 비 연필을 이용해서 스케치를 해줄게요. 화면 가운데 정도의 얼굴 부분이 될 원을 그려주세요. 적당한 위치에 귀도 그려주고 목부터 어깨, 몸통 부분까지 그려줄게요. 이때 정 가운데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게 손그림의 묘미니까요. 헤어는 곱슬거리는 머리카락을 표현해볼게요. 웨이브 느낌으로 앞머리 선을 따주고 전체적인 곡선 라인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웨이브의 긴 생머리 너무 좋네요. 잘못 그린 선은 화면을 두 손가락으로 가볍게 한번 터치해주세요. 그리고 이목구비까지 그려주면 점점 사람의 모습이 보이시죠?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이제 옷 부분을 그려줄게요. 부인에게 블라우스를 골라보았어요. 여러분의 취향과 스타일에 맞춰 다양한 옷을 꾸며보세요. 그린은 계절에 따라 골라주는 것도 좋겠죠? 패션의 완성은 얼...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아니, 액세서리, 목걸이와 귀걸이도 그려줄게요. 스케치가 끝났다면 채색 단계, 새 레이어를 만들어주시고 스케치 일 레이어의 투명도를 낮춰주세요. 먼저 밝은 살구색을 이용해서 얼굴과 몸을 칠해줄게요. 스케치 선을 따라 살구색으로 바깥선을 빈틈없이 그려주세요. 채색을 하면서 스케치를 조금씩 수정해줄게요. 다 그리셨다면 색상원을 쏙! 그리고 헤어를 색칠하기 위해 다시 새로운 레이어를 추가해줄게요. 저는 진한 빨간색 헤어를 그려볼 건데 여러분이 원하시는 색상을 골라주시면 돼요.
얼굴과 몸 부분 그릴 때와 마찬가지로 헤어 부분의 바깥선을 빈틈없이 그려주세요. 쏙! 그리고 희미하게 남아있는 바깥선을 다듬어주세요. 아래 부분도 똑같이 빈틈없이 바깥선을 따주시고 원을 쏙! 앞부분이 넘어와도 레이어를 추가해서 옷을 채색하기 때문에 괜찮아요. 디지털 드로잉의 장점, 디테일한 부분을 작업하실 땐 이렇게 확대해서 해주시면 좋아요. 이제 옷을 색칠해 줄게요. 무슨 색을 칠해줄지 고민하다 우선 아이보리를 선택해봅니다. 다들 아시죠? 바깥선을 빈틈없이 따주시고 원을 쏙! 그리고 바깥선을 다듬어 줄게요. 라인을 정리해준다는 느낌으로 다듬어 주세요. 옷의 색을 바꾸고 싶다면 원하는 색을 고르고 색상원을 drag and drop 해주세요. 이렇게 색상을 자유롭게 바꿀 수 있는 게 디지털 드로잉만의 매력 아닐까요? 이제 액세서리를 그려볼까요? 다시 레이어를 추가하고 흰색에 어울리는 금색으로 목걸이와 귀걸이를 그려줄게요. 액세서리도 여러분의 취향에 따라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머리를 자연스럽게 앞으로 조금 넘겨줄게요. 적당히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그려주시고 꼭 바깥선 닫아주시고요. 이목구비는 검은색으로 눈썹, 눈, 코, 입, 귀까지 표현해줄게요. 삐뚤빼뚤해도 괜찮아요. 손그림의 묘미 아시죠? 보노보 초크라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볼터치도 톡톡. 아차 싶을 땐 화면을 두 손가락으로 가볍게 터치. 배경은 그리신 헤어색과 옷색이 돋보이는 색으로 골라주시는 게 좋아요. 마무리 단계, 옷의 디테일을 검정색으로 이용해 잡아주시고 불투명도를 낮춰 자연스럽게 표현해줍니다. 그리고 포인트 금색 단추까지. 너무 이쁘죠? 배경까지 동그라미와 별로 이렇게 간단히 꾸며주면서 작품을 완성해 볼게요. 원하시는 모양을 자유롭게 그려주시고 위치를 변경하시고 싶다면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이렇게 쉽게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집에서 놀고 있는 아이패드가 있다면, 유튜브, 넷플릭, 뷰어의 역할만 한다면 이번 기회에 밍이 작가님과 함께 일러스트를 그리는 취미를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뵐게요.